안녕하세요. 쌍둥이네 체리농원입니다. 오늘은 부모님께서 바쁜 관계로 아들인 제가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품종은 조대과입니다. 조대과. 조대과는 이렇게 다 익어서 수확을 다 마친 상태고요. 한 나무마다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남겨두고 다 수확을 했어요. 조대과 보시면은 이렇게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솟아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열과난 과일도 많고요. 이렇게 끝, 끝에 가서 째졌어요. 이런 거는 제가 먹고요. 음, 맛있네요. 자, 지금 보시는 품종은 라핀입니다. 이제 <clears throat> 수분수로, 조대과 수분수로 이렇게 군데군데 심어놨는데, 아, 조대과보다는 양이 상당하네요. 크기는 작습니다. 아직 오월 이십구일 기준으로 조대과가 이렇게 익었으면 라핀은 이제 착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양은 엄청 많이 열렸네요. 자, 그 다음은 홍등입니다. 홍등도 올해 아 정말 많이 열렸습니다. 홍등은 지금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은 수확을 할 것 같아요. 유월 초에 수확하니까 홍등도 크기가 조대과 못지않게 지금 크고 있습니다. 익어가면서 더 크니까 이렇게 홍등은 아직 열과가 잘 없어요. 비가 오월 중순부터 해서 와서 조대과는 이렇게, 홍등은 아직 열과는 없습니다. 여기 조대과가 좀 달려있네요.
라핀이나 홍등에 비해서는 이렇게 열매 달린 게 조금 작네요. 아, 여기도 열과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 서미트. 이 나무는 서미트라는 품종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서미트는 이렇게 끝이 뾰족합니다. 하트 모양. 이것도 이제 지금 착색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만생종이라서 라핀과 같이 유월달 중순에서 말 사이에 수확을 하고요. 아, 이것도 엄청 많이 달았네요. 와.